오, 야, 영상이 하나만 나온 게 아니네. 화이트 서큐버스 티저도 나왔네요. 황야의 섬광 업데이트 미리 보기 영상이 떴습니다. 예, 그리고 화이트 서큐버스 티저도 나왔네요. 둘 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노르에서 만난 의문의 소녀와 감춰진 옛 이야기. 황야의 마녀. 바노르에서 펼쳐지는 새로운 이야기. 신규 지역 바노르. 옛 부귀를 기억하는 유서 깊은 광산마을. 바리 광구와 구름 황야. 하늘을 가르는 섬광의 등장. 전격술사. 화이트 서큐버스. 새하얀 밤이 불러오는 환영. 더욱 깊어지는 어둠. 신규 레이드 화이트 서큐버스. 어비스 지옥 3에서 5 난이도 확장. 야. <laughs> 던전 마스 심층 오픈. 마스 심층이요. 와. 황야의 마을 바노르에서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마비노기 모바일. 자, 요거 하고 화이트 서큐버스 티저도 볼까요? 뒤에도 블랙 서큐버스도 같이 있다. 끝나지 않는 꿈. 거울이구나. 매혹적인 레이드의 시작. 신규 4인 레이드 화이트 서큐버스. 6월 23일 coming soon. 6월 23일? 아, 화이트 서큐버스는 바로 업데이트가 아니군요. <laughs> 그래요. 6월 23일 coming soon이었다. 다음 주네? <laughs> 화이트 서큐버스는 이번 주 아니었고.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거, 예, 당장 이틀 뒤죠? 이틀 뒤에 새로운 지역 바노르가 나올 거고요. 새로운 마을 신규 지역 바노르가 나올 거고, 황야의 마녀, 예, 여신강림 2장, 예, 새로운 스토리죠. 예, 새로운 스토리 나온다는 얘기. 그리고 예, 신규 던전 바리광구와 사냥터 구름황야네요. 구름황야라고? 왜? 원래 이름 있잖아. <laughs> 그리고 전격술사 얘기는 뭐 더 먼저 나왔었으니까 그렇다 치고, 그리고 드디어 나오는 화이트 서큐버스.
야, 이거는 솔직히 화이트 서큐버스는 이거 의상 안 주면은 폭동이 일어난다. <laughs> 이거는 의상 안 주면 폭동이 일어나지. 이건 무조건 주겠다. 아니면 저는 약간 그럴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해요. 캐시로 팔 가능성도 있다고 봐. <laughs> 아니, 너무 이쁘게 뽑았는데 의상을? 아이, 너무 이쁜데요? 옷은 주겠지. 그리고 낫이 나왔어요. 낫이 나왔다는 거는 저 낫을 쓰는 직업군도 나중에 나올 거라는 얘긴가? 입이 나오나요? 낫비? 환공포증은 무서워하겠는데요. 그 정도는 아니지 않아? 환공포증이 환공포증이라기보단 눈을 공포하는 느낌이겠는데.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화이트 서큐버스랑 같이 나온다. 예, 그리고 이 보시면은 지옥 난이도, 예, <laughs> 어비스 지옥 난이도가 확장된다. 예, 지옥 3에서 지옥 5까지. 아, 5까지 나온다고? 잠깐만. 그럼 전투력을 얼마나 더 올려야 되는 거지? 많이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야, 근데 뭐 일단은 지금 다들 장비 등급이 또 한 단계 올라갈 거라서 2232로 올라간다고 하죠. 예, 그래가지고 전투력이 다들 올라갈 거기 때문에 뭐 일단은 들어가 봐야 알 것 같고요. 그리고 마스 심층이 나온답니다. 허. <laughs> 마스 심층이요. 마스 심층. 새로운 심층이 나옵니다. 이제 서큐버스 안 돌아도 돼요. 과연 새로운 마스 심층은 오토로 돌아갈 것인가? <laughs> 안 돌아갈 확률이 너무 높다. 지금 여기 나오는 캐릭터인 얘가 왠지 젠 거 같거든요? 그 원래 그 제네레이션 2에 나왔었던 걔 이름 뭐였지? 그 루엘이 간병해주던 애 있어요. 얘거든. 마비노기 트리아나. 얘가 이런 후드를 입고 있었단 말이에요. 붉은 머리에 그리고 붉은 눈. 그죠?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바노르에서 만난 의문의 소녀. 저는 이게 처음에는 플레이어인 줄 알았거든요. 플레이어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바노르에서 만난 의문의 소녀. 예, 얘가 트리아나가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추후에 나올, 예, 이제 G3로 나온다고 하죠. 예, 팔라딘과 관계 있는 얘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전 이야기들이 조금 나오고 트리아나가 어떤 존재인지 그런 거를 좀 약간 밑밥을 깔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예, 트리아나가 그 원작 마비노기에서는 좀 약간 뜬금없이 나오기는 하거든요. <laughs> 그 전에 어떤 사연과 서사를 가지고 있느냐 그런 거 일절 없이 그냥 갑자기 그냥 옆에 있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등장하는데, 예, 여기에서는 약간 밑밥을 깔아주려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원래 모습보다 조금 더 성장한 모습이네요. 여기서는 엄청 어린애로 나왔던 거로 기억을 하거든요. 원작에서는 꽤 어린애였는데 여기서는 꽤 나이가 있는 것 같죠? 키가 좀 큰 것 같은데. 그 바노르로 들어가네요.
그리고 지금 이거 누구임? <laughs> 등에 칼집만 메고 있는데? 칼집이야? 화살통이야? 나오니? 아닌데? 누구임? 루엘이야? 그리고 황야의 마녀. 제목이 황야의 마녀인 만큼 뭔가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캐릭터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데, 원래 여신강림에 없었던 인물이고 없었던 이야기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아, 무슨 얘기가 나오려고 하는 건지 궁금합니다. 황야의 마녀. 그리고 바노르요. 원래 엄청 좁아터진 마을이죠. 엄청 좁아터진 마을인데 일단은 거의 그대로 유지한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요 뒤에서 이렇게 돌아가지고 마을로 들어와서 물레방아 돌고 있고, 여기 재련하는 사람들 막 모여있고 막 이랬었는데 원래 물레방아 있는 데서. 예, 그리고 여기 보면은 광산 입구가 보이네요. 근데 원래 광산 입구가 요 바로 밑에 있었는데 이쪽으로 옮겨간 거 보니까 좀 마을 크기를 좀 크게 늘린 모양입니다. 원래 바노르보다는. 원래 코딱지만한 마을이었거든요. <laughs> 그래요. 이런 건물들도 있죠. 아, 그리고 여기 보면은 우리 꼬맹이들 나옵니다. 여기가 이제 그 재련하는 이제 저 물레방아 관리하던 꼬맹이였고, 이쪽이 아, 이 꼬맹이 이름이 뭐였지? T였나? 이 여자애. 저기 던바튼에서 왔다는 몸이 약한 여자애. 얘 남자애가 좋아하거든요. <laughs> 여기 바리광구 여기 보면 얘 뭐냐? <laughs> 겁나 살벌하게 생겼다? 광석 광물 드래곤 같은 거? 비주얼은 거의 진 드래곤인데 가고일 같은 느낌이겠다. 좀 칼 같은 거, 그쵸? 신규 던전 보스겠죠? 뭐 거의 크리스탈 드래곤, 뭐 거의 비주얼은 거의 그 정도 수준인데 크리스탈 가고일? 그런 느낌이고, 오른쪽에 있는 아저씨는 별로 관심이 없네요. 대검 들고 설치시네. 근데 약간 대검전사 필살기랑 비슷한 모션인 것 같은데? 얘 봐, 얘. 대검전사 궁극기랑 비슷한 건 비슷한 느낌인데? 내려치는 거 이거. <laughs> 그래요. 전격술사 영상은 뭐 봤으니까 그렇다 치고. 야, 근데 서큐버스도 진짜 각 잡고 디자인했다라는 게 보인다. 연출 봐라. 야, 이거 의상 안 나오면 폭동이 일어납니다. <laughs> 잘 봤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예, 뭐 또 내일 이후에, 예, 아침에 또 공지 올 거고, 내일은 또 이제 점검 시간 알려주는 공지가 또 뜨도록 하겠죠. 예, 그러면 또 그것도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